자, 이번에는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해서 이제 공장에서 factory에서 이제 なんか指示 오더 할 때 어떻게 한국어 아 한국 표현을 쓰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공장에서 이제 지시 사항 할 때, 마! 저거를 이쪽으로 옮기온나. 알겠습니까? 자, 마, 저기 박스 보이지? 하코 박스, 하코 박스 저거를 들고 이쪽으로 옮기온나. 요게 이제 어떤 표현이냐면 이제 English 대 Hey, please, the box move to here. 뭐 日本語では日本人は뭐 이런韓国で이런 오더를 뭐聞いたことが多分ないですから. 뭐 하여튼간에 자, 한국에 계신 외국인 노동자분들 이런 거 표현을 한번 보세요. 교과서에선 잘 안 나와요. 마! 저기 박스 보이지? 저 박스들을 일로 해서 저쪽으로 옮겨온나? 이제 일로 이제 なんか 무거운 거를 무거운 거를 일로 옮기라. Move 이런 의미입니다. 자, 그 다음 어이 어이 저기 가서 불 끼라. 이제 요게 무슨 의미냐면 이제 turn off light. 어이 어이가 hey 마 뭐 똑같은 의미입니다. 어이 저 가서 뭐 저기 가서 저 저기 있는 불 끼고 오니라. 땡 turn off light. 그러니까 이런 의미. 이렇게 turn off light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. 예. 다시 한 번 더. 마, 저 가서 불 끄고 오니라. 불 끄고 오나. 어, 요런 의미입니다. 어, 아주 기본적인 표현이고, 아니면 어이 저기 가서 물 잠그고 오니라. 물 잠그고 오이라. 물 잠그고 온나. 물 잠그고 오나. 자, 물 잠그다. 閉める水. 아, 이렇게 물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 물. 물이 흐르는데 물 잠그고 오니라. 예, 물을 잠그고 오나.